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몬드입니다. 오늘은요, 이 하체가 이렇게 빠지시면서 밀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반대로 무너지시는 분들, 자, 이렇게 하체가 무너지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이용하면 금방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상체 회전을 할 때 이 하체가 너무 적극적으로 돌아버려서 그래요. 백스윙을 할 때 내가 이렇게 상체가 회전을 하는데 이 고관절이 상체가 회전하는 각도에 따라 그 다음에 이제 상체 각이 끝날 때쯤에 하체가 살짝 돌면서 이렇게 90도를 만들어 주는데, 내가 백스윙 할 때 하체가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버리면서 내가 백스윙 할 때 하체가 너무 적극적으로 빨리 움직이면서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체가 너무 적극적으로 밀리면서 이렇게 스웨이가 나오는 거죠. 자, 이거를 방지하려면 간단하게 클럽 없이 이 부분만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백스윙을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좀 해볼 게 있는데, 내가 하체를 고정해 놓고 고관절을 유지해 놓고 상체만 회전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대부분 이 문제가 발생하시는 분들은 내가 상체가 회전할 때 이렇게 하체를 가만히 놔두지 못해요. 해보시면 이렇게 상체가 분리되면서 회전을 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같이 움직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적극적으로 같이 하체가 너무 빨리 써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일단 오른발부터 런지 자세를 취하시고 하체를 유지시켜 준 다음에 팔꿈치는 몸에 붙여 놓은 상태에서 각도를 만듭니다. 자, 각도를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가슴 쪽만, 상체만 이렇게 회전시켜 주세요. 어차피 여기 고관절이 막혀 있기 때문에 상체만 회전시켜 줍니다. 너무 세게 탁탁 치실 필요 없고요. 편안하게 리듬 타면서 따로 분리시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주세요. 자, 이게 유지되시면 다음에 왼발 각도 잡아놓고 이렇게 똑같이 할 수 있는 만큼 가동을 주시는데, 이 팔이 떨어져 버리면 팔로 이렇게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붙여 놓으시고 이렇게. 근데 이때 어깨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등줄기, 흉추 쪽으로 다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회전, 리듬 있게 회전.
자, 이렇게 양발 다 해주시면 그 다음에 똑바로 서서 숙여주시고 해보시면 아까 처음보다 하체가 신경이 안 써지면서 상체만 이렇게 회전이 되실 거예요. 처음에는 같이 이렇게 움직였는데 연습을 좀 하고 나시면 이 상체의 움직임을 이제 깨워주는 거죠. 하체가 유지되고 상체가 움직여줄 수 있는 분리를, 움직임을 깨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하체가 백스윙 할 때 관여를 처음에 받지 않기 위해서 이 두 발을 이용해서 런지 자세에서 회전 가동을 만들고, 그 다음 내가 골반을 하체를 이용하지 않고도 회전이 일단 시작되는지, 이러면 이제 움직임이 일단 활성화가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을 잡으시고 백스윙을 어떻게 하시냐면 상체로 일단 시작을 하십시오. 상체로 일단 시작을 하시면 돼요. 이전에는 상체로 먼저 시작한다는 느낌을 전혀 못 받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이걸 할 때도 얘는 움직였기 때문에 나는 백스윙 하면 당연히 얘가 반응을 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몸을 좀 움직임을 깨워놓고 했기 때문에 상체로 출발하는 반응이 나올 겁니다. 상체로 출발하면 그냥 하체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요. 그러면 밀리는 동작이 이제 없어지죠. 그래서 하체를 돌린다는 개념은 내가 상체로 먼저 움직여서 그 다음 살짝 따라가는 느낌으로 가시면 무너지시거나 밀리시는 분들 조금 완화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상체로 먼저 시작해서 잡아주시면 올바른 백스윙 모션이 만들어지실 겁니다. 그래서 이 하체 부분이 백스윙 시에 밀리거나 무너지시는 분들은 자, 이 연습 한번 해보시면 하체가 유지되면서 상체가 움직여지는 그런 개념을 깨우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무작정적으로 이제 하체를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이 움직임을 만들어 놓고 하시면 좀 더 쉽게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시고요. 이 하체, 올바른 하체 움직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몬드였습니다.